지금 이 쟁점은 이 재난지원금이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 어저께 우리 공청회에서도 그런 이제 격론이 오갔는데 저도 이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 피피티를 몇 개 만들어 왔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경제가 침체하고 지금 민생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외식 업체 폐업률이 예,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이십일 점 오이 퍼센트. 예, 피피티 한번 올려주십시오. 예. 지금 오 대 은행 가계 기업 평균 연체율은 물론 이게 민생하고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가장 이렇게 많이 계시는 외식업체 폐업률이 지금 이십일 점 오이 퍼센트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어려워지니까 정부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최근에 우리 대책을 하나 내놨습니다. 한번 보시죠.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소상공인 자영업자 종합대책 이렇게 내놨습니다. 저는 뭐 경제학자 출신이 아니고요. 예, 전문 지식이 뭐 깊지는 않지만 제가 아는 대로 한번 써놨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 저게 논리가 뭐 어긋난 거나 이런 게 있으면 한번 지적을 해 주십시오. 정부 정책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대상으로 운영 자금을 신규로 풀거나 상환 이자를 경감한다. 한마디로 금융정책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결국 이 대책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이 경영상 어려움을 겪고 있으므로 금융지원을 통해서 그들이 운영하는 사업장이나 가게를 문 닫지 않도록 계속 열게 해주겠다. 이것이라고 봅니다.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업장이나 가게가 당장은 망하지 않고 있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아까 보았다시피 지금 폐업률이 계속 증가하고 있고 소비가 없고 손님이 없으면은 결국 가게가 망하고 문 닫는 것은 시간 문제 아니겠습니까? 자, 이에 비해서 우리 민생회복지원금은 효과가 빠르고 직접적이다. 소비를 진작시켜서 손님들이 가게로 가서 물건을 사고 밥을 먹도록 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지급하고 사용기간도 삼 개월에서 빨라, 빠르다. 그래서 이것이 선순환을 일으켜가지고 생산을 유발해서 경기를 회복시킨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가게로 손님을 보내준다. 저는 이것이 우리 이번 민생회복지원금의 골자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재난지원금의 소비 진작 효과 이미 입증이 됐습니다. 이천이십 년 어, 코로나가 절정일 때 우리 일 차 민생지원금 풀었지 않습니까? 그때 어, 소비 동향이 어, 한 달 사이에 저렇게 뭐 오 퍼센트가 넘게 증가하는 어, 저런 현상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우리 공청회에서도 봤다시피 아이엠에프 재정 모니터 보고서에서도 이전 지출 성수가 일을 넘는다 하는 이런 보고서, 또 이천이십 년 국회 예산정책처에서는 어, 일 차 재난지원금의 어, 카드 사용 생산 유발 효과가 일 점 팔 배다, 일 점 팔 배다 이렇게 에, 문수로도 통계로도 검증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의원님들 자꾸 포퓰리즘이라고 주장하시고 지금 이재명을 위한 것이라고 하는데 이게 당장 선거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게 어, 포퓰리즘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정말로 재난지원금은 민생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전향적으로 생각하시고 여기에 나와 계신 차관님도 한번 어, 심각하게 고려를 하셔가지고 이제까지 정부에서는 무조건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만 말씀해 와셨는데 이번 기회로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하고 어,
얘기를 해볼게요. 아까 이상식 의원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재난지원금이 소비 진작 효과가 있다. 표 한번 떼어보십시오. 한 달 동안에 효과가 엄청났죠. 한번 보여주십시오. 자, 케이디아이에서 분석한 걸 보면 오월 둘째 주에서 넷째 주까지 한 달 동안 효과 뛰어났습니다. 그 뒤 한번 보십시오. 쭉 가가지고 그냥 다시 마이너스입니다. 재난지원금의 효과가 어디 있습니까? 소비 진작에 무슨 효과가 나타납니까? 객관적인 데이터가 나오는데 다음 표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저기 보면 저거는 한국신용 데이터에서 조사한 자료인데 카드 매출을 보더라도 그냥 오월달 한 장, 한 주만 그냥 한 달만 바짝 매출이 일어나고 그 외에는 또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어제 입법 공청회 할 때 민주당이 불렀던 이상동 교수, 이동진 교수의 자료만 봐도 압니다. 이천십 년부터 저기 나오죠. 상품 수출과 민간 소비에 있어서 괴리가 심하다고 하면서 민생회복지원금의 지원을 필요성을 얘기를 했습니다만 이천이십 년도부터 해갖고 이십사 년을 보십시오. 그 자료를 보면 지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반짝 짧게 올라갔다 그 다음부터 쭉 하향입니다. 소비 진작 효과가 어디 있습니까? 자, 반면에 그 다음으로 넘겨보십시오. 지금은 그럼 돈을 어디서 조달할 겁니까? 작년에 오십육 조의 세수, 손, 세수 결손이 발생을 했습니다. 국채 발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국제사회가 어떻게 권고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피치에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한국 정부는 부채 증가 억제를 위한 노력을 할 필요 있다고 얘기를 올해 오월에 했습니다. 오이시디는 또 올해 우리들한테 한 게 하반기에는 내수 회복 전망이 보이니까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재정 지출 억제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저 내용을 보면 국제기구들은 민주당의 민생회복 지원금을 국채로 발행하는 것을 기각시킨 겁니다. 아니 저런 건 안 봅니까? 왜 한 달짜리만 보고 필요하다고 주장을 합니까? 한 번 더 넘겨보세요. 그러면 자, 돈을 받게 되는 지역상품 사랑권 한번 사, 저 상품권 한번 보시죠. 자, 전국의 소상공인 가맹 사수가 사백십삼만 개가 있습니다. 자, 근데 가맹점에 가입돼 있는 거는 이백육십오만 개밖에 안 됩니다. 육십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비가맹점이 삼십오 점 오 퍼센트 됩니다. 민주당에서 얘기하는 지역사랑 상품권을 주면 삼십오 점 오 퍼센트는 대상이 안 됩니다.
십 원도 못 벌어요. 이 불균형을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보시죠. 그 다음에 자, 가맹점, 가입된 가맹점이 돈을 번다고 하더라도 오억 원 이상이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이천이십 년도의 자료를 보면 오억 원 이상이 거의 절대 다수 사십일 퍼센트를, 사십 몇 프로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전체 영세 자영업이라고 하는 삼억 이하 칠십팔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거기는 사십일 퍼센트밖에 매출을 올리지 못합니다. 이게 경기도 거예요. 부산시 거 한번 보죠. 작년 겁니다. 부산시를 보면 나옵니다. 삼억 이하 그게 차지하는 게 전체에서 칠십팔 퍼센트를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만 매체, 매출은 삼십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오억 이상의 대형 매, 매장, 주유소, 병원, 마트 이런 데만 돈을 벌어요. 그럼 자영업자들 보면 빈익빈 부익부 현상을 이걸 나타나게 합니다. 이게 그럼 과연 민생회복 지원금의 정책적 목표를 결과로서 달성을 시켜주느냐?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민생 소, 소멸 지원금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